자, 연습 문제 132번. 함수 y는 로그 a의 x 플러스 1 플러스 로그 a의 3 마이너스 x. 아! 잠시 광고 하나 때려줄게요.
영어학원 통합한다고요?
내일, 다음 주 수요일 날 로그 함수 단원까지 30문제 테스트 볼 겁니다. 자, 잠시 광고 끝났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 다음 주야?
네, 다음 주 수요일이에요. 26일일 거예요, 아마. 자,
<laughs>
될 겁니다.
할 거다고요?
자, 될 겁니다. 결과에 따라서. 음? 열심히 했으면은 90점 이상 나올 거고요. 열심히 안 했다? 놀았다? 그러면은 존나게 터질 거야. 자, 132번 갑니다. 광고했어요. 자, 로그끼리에 뭐야?
덧셈.
덧셈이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 봤더니 진수가 뭐야? 3보다
작아야 돼.
작고 마이너스 1보다 커.
커야 돼.
자, 그거 생각했어요. 진수가 3보다 작고 마이너스 1보다 커요. 그래 놓고 난 다음에 y라는 걸 정리했더니 로그 a에 x 플러스 1에 3 마이너스 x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 시험 결과에 따라서 빡치면은 빠이빠이 하자. 자, 이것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2란다. 그러면은 자, 정리해. 진수만 내가 정리를 할 거야. 진수만 정리를 했더니 <clears throat> 마이너스 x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뭐니? 플러스 2x에다가 그 다음에 플러스 3 나오잖니. 그치? 우선적으로 자, 대칭축을 먼저 잡았더니 x값이 언제?
1.
1일 때. 자, 그러면은 요 진수의 결과는 우선 맥시멈 값이 나오는데 1 집어넣었더니 4라는 아이가 나올 거야. 됐니? 자, 그러고 난 다음에 그러면 1이란 것이 5범위 안에 있으니까 상관없어. 그런데 이것의 뭐야? 최소값이 마이너스 2가 됐대. 아, 그러면 첫 번째, 야, A라는 것이 뭐가 돼야 되겠까?
1보다 크다.
이거 미니멈 안 나와. 그지? 미니멈이 안 나와. 그럼 맥시멈이 미니멈이 됐다라는 얘기는 0에서 1 사이가 나올 수밖에 없다.
아, 크다.
그치? 자, 그거를 이용을 할 거고, 그러면은 로그 A의 4라는 것이 마이너스 2가 나왔대. 그러면은 4는 A의 마이너스 2제곱이 될 거고, 그럼 A는 뭐다? 2분의 1이다. 그치? 자, 그렇게 얘기를 해줄 거고. 자, 135번 갑니다. 아니 왜 테스트 가서 존나 패겠다 그러더니 왜 다들 이렇게 시무룩해져 있어? <laughs> X가 0보다 크고 Y가 0보다 커요. 그리고 밑을 봤더니 오, 3이라는 아이가 돼 있네. 오케이. 그러면 이건 증가일 거야. 그치? 그러면 진수가 뭐가 되면 돼? 최소가 되면 전체가 최소가 되겠네. 그죠? 자, 그러면은 갑니다. 로그 3의 진수 로그끼리의 덧셈이니까는 너가 x 플러스 y분의 1에다가 y 플러스 x분의 4가 되겠다. 그치? 그래서 이놈을 갖다가 정리를 하자. 정리를 했더니 뭐가 나오냐면 xy 플러스 4 플러스 1 플러스 xy분의 4가 나오는 거고. 자, 그렇게 봤더니 이놈하고 이놈하고 곱이 항상 일정한 값 나와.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 봤더니 2배의 루트 4라는 산술기하를 쓰고 얘네들 따라오면 되겠죠. 그러면 너는 9가 나오겠더라. 자, 그럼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 로그 3의 9. 그래서 얼마? 2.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수원시. 뭐야 이거? 10만원 받아먹으라고? 알았어. 그 다음에 137 갑니다. 자, 찍고 있기 때문에 좀 빨라요. 자, 137 가니까 어라, 지수의 로그가 보였다. 아하, 양변 로그를 취하면 되겠구나. 그러면은 로그 y라는 것이, 자, 지수 나갈 테니까 4 마이너스 로그 x에다가 로그 뭐야 x가 될 거야 라고 얘기를 할 거고, 자, 내가 로그 x를 t라고 치환할 거야. 자, 그러면은 여기도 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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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씌우겠지. 그럼 t의 범위는 어디에서? 0에서 3까지가 될 거야. 자, 그러면은 저식 다시 보니까 로그 y라는 것이 마이너스 t제곱에 플러스 4t가 되는데 t라는 거 대칭축 봤더니 얼마 나온다? 2가 나온다. 자, 2라는 것이 이 범위 안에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마이너스니까 맥시멈 값이 나오는데 2를 집어넣었더니 4가 나올 거고요. 자, 2에서 멀리 떨어진 거 0을 집어넣었더니 미니멈이 나와. 그러면 너는 0이 됐어. 뭐가? 로그 y가. 그러면 내가 찾고자 하는 최대 최소는 y의 값이니까, 그래, 진짜 맥시멈은 로그 y가 4가 돼야 되니까 10의 4제곱. 그 다음에 미니멈은 로그 y가 0이 되니까 1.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겠죠. 됐지?
자, 그런 다음에 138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138번 문제를 봤더니 정의역이 1에서부터 4까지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서 봤더니 밑이 2인 로그구나. 그지? 안 보이지? 준혁아.
네. 네.
자, 준혁아 보이지? <laughs> 보이지? 자. 자, 이렇게 얘기를 하겠다. 자, 밑이 2인 로그니까 양변에다가 내가 로그 2를 씌울 거야. 그러면 138번에서 자, 로그 2의 y라는 것이 로그 16의 x의 마이너스 6 플러스 로그 2의 x 세제곱이라고 돼 있고요. 자, 그러면 진수끼리의 곱셈이니까 우선 로그 2의 16 얼마? 4 빠져나가겠지? 자, 그 다음에 진수끼리의 덧셈이니까 더하기 로그 2의 이거 이렇게 쓸 거니까 바깥으로 튕겨나갈 거야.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6 플러스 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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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의 x의 세제곱이니까 3도 빠져나갈 거야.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에다가 로그 2의 x를 씌우면 되겠지. 자, 그러면은 내가 또다시 로그 2의 x를 가지고 t라고 할 거야. 됐지? 자, 그러면은 x 범위가 1에서부터 4까지야. 그러면 로그 2, 로그 2, 로그 2 시키자고. 그러면 로그 2의 1은 얼마?
0, 2,
0. 로그 2의 4는 2가 될 거야. 그러니까 t의 범위는 0에서부터 2까지야 라고 얘기해 주겠지. 자, 그러면은 자, 다시 로그 2의 y라는 것이 뭐가 됐냐? 4에다가 플러스 요거 요거 정리하면은 요거 요거 정리하자. t t니까는 3t의 제곱에 마이너스 6t가 나오겠다. 됐니 여기까지?
네,
오케이. 그러면은 자, 3 다시 한번 쓸게요. 3t의 제곱 마이너스 6t의 플러스 4인데 t가 언제일 때?
2일 때,
T가 대칭축 1일 때, 그지? 1일 때 최고차항의 계수 양수니까 미니멈 값이 나올 거야. 아, 1이라는 것이 이 범위 안에 있으니까 오케이. 됐죠? 자, 그러면 1 집어넣으니까 얼마요?
1,
1 나와. 자, 그 다음에 t가 1에서 멀리 떨어진 거 0도 되고 2도 되네요. 자, 0 집어넣을게요. 자, 그러면 맥시멈 값이 4가 나올 거야. 뭐가? 로그 2의 y가. 그러니까 로그 2의 y가 1 나오려면은 미니멈이 얼마? 2가 돼야 되고, 로그 2의 y가 4가 나오려면은 맥시멈으로 16을 갖겠다. 됐니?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자, 그리고 147. 오, 진도 잘 나가, 이씨. 우후, 너무 좋아, 씨. 자, 147에 6번 문제 되겠습니다. 자, 147에 6번. 자, 로그 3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4배의 로그 9의 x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로그 81의 x는 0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우선 진수 조건 뭐지?
X가 0보다 크다.
0보다 큰 거야. 자, 그런 다음에 9라는 거 생각해보자. 요거는 3의 제곱이야.
제곱.
81은 3의
4제곱.
왜 3으로 맞추신지 알겠지? 자, 그러면 저게 바뀐다. 우선 로그 3의 x의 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배의 요 2가 나가면은 2분의 1 되겠지? 오케이? 자, 2분의 1의 제곱 잡으니까 얼마? 4분의 1 나와서 앞에 4랑 없어지면 되겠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가 로그 3의 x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나가서 4분의 1의 로그 3의 x가 됐더라. 됐니? 자, 그러면 로그 3의 x를 내가 t라고 치환하겠더라. 그러면은 여기가 t 세제곱에 마이너스 t 제곱에 플러스 4분의 1t 나와서 제로가 됐네. 자, 양변에다 4를 곱한다. 4를 곱하니까 4를 곱하면서 t를 뽑아내자. 오케이? 자, 그러면은 t에 4t제곱에 마이너스 4t 플러스 1이 0 됐니? 그러면 t값이 뭐가 나오냐면 0이고 이거 완전 제곱이잖아. t값이 얼마? 2분의 1. 자, 근데 나는 t를 구하는 게 아니죠. 너가 로그 3의 x였으니까 그러면 x는 자, 로그 3의 x가 0이 되려면 1, 그치? 로그 3의 x가 2분의 1 되려면은 뭐다? 루트 3 이렇게 얘기가 되겠다. 그치? 정리하세요.